이천십사 년 오월 오일 황금 연휴 기간 많은 사람들은 모처럼 찾아오지 않은 연이은 휴일을 만끽하러 각자 여가를 즐기거나 번화가로 쇼핑을 가거나 어떤 이들은 해외여행을 가거나 자신들만의 휴식을 가지러 전국 곳곳으로 떠난 사이 우리 한빛교회 성도들은 조용하고 한적한 한 마을에 모였다. 이 마을의 이름은 직천리이다. 전체 가구수를 쳐도 삼십 가구가 남짓한 이곳에 이들이 모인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는 이제 가장 낮은 곳으로 흐르는 물길처럼 가장 낮은 곳을 향해 걸어갔던 한 사람, 그 축복의 의미, 예수 그리스도처럼 이 조그만 시냇물을 따라 직천리 쉼터로 따라 들어가 본다.
어! <laughs> 내가 나 누구야 그랬더니 처음에 모른대요. 어떻게? 그래서 내가 나는 너 태건이 아는데 왜 너는 나를 몰라? 그랬더니 태건이. <laughs> 태건이 화이팅! 멋있어.
우리는 일을 시작했다. 약속의 땅 직천리에서 우리는 노동력을 마음껏 뽐냈다. 도끼로 내리찍고 나무에 불을 지폈다. 또 도끼를 내려찍고 나뭇가지를 긁어모았다. 봉을 옮기고 삽을 들고 태울 거리를 줍고 우린 그렇게 노동을 뽐냈다. 회의를 하고 나무를 잡고 나무를 어디 심을지 고민하고 돌멩이에 빗자루질을 해댄다. 전화 통화하면서도 잔디를 심을 수 있고 이제 나무 심는 달인이 된 성민이는 초코파이를 잘근잘근 씹어먹는다. 또 도끼를 내찍는다. 돌멩이들을 줍고 나는 마치 일을 미친 듯이 한 것처럼 발광을 한다. 우린 이렇게 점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노가다의 달인이 되어갔다. 점점 작업 속도는 나도 모르게 빨라진다. 미친 듯이. 암만 우리가 빠르다 쳐도 이분 앞에서는 아무도 당해낼 자가 없다. 그분은 바로 우리 목사님이시다. 이 엄청난 속도를 봐라. 이 무거운 파이프를 이런 엄청난 속도로 칠 수 있는 사람은 우리 목사님 한 분뿐인 것이다. 오, 할렐루야.
아, 나와, 나와, 나와. 안 됩니다. 나와, 나와, 나와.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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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빨리 눌러, 눌러. 야, 옆에 빨리 다, 다 와서 눌러. 야, 나무 뭐 하는 거야? 옆에 나, 옆에 나무 가지, 옆에 나무 가지.
자매들은 하루 종일 일을 해서 너무 피곤하다. 그런데도 여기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네.
직천리는 저희가 지켜야 될 책임이 있으니까요.
아, 지켜야 될 책임이 있어서.
예.
어, 엄청난데 지금 뭐 너무 피곤하시면 들어가서 주무셔야 되는 게 아닌지. 예, 근데 여기 있어서 괜찮으신가요?
전 죽어도 여기서 죽겠습니다.
아, 죽어도 여기서 죽는다. 아, 엄청난 지금 믿음입니다. 예, 우리가 본받아야 될 정말 진짜 그 리더의 그 본보기라고 생각됩니다. 여기 감사합니다. 엄청난 구덩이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걸 왜 파놓은 건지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직천리라는 제 한빛교회 쉼터인데 예, 주님의 교회를 이루기 위한 그런 쉼터로 이제 이용하기 위해서 지금 밭도 가꾸고 나무도 심고 구덩이도 파서 예쁘게 지금 가꾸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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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왜 구덩이 이렇게 파는 거죠?
아직 묘목을 여기다가 라인을 맞춰서 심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구덩이를 깊게 파서 지금 나무 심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지금 어때요? 기분 어떠세요?
정말 힘들긴 하지만 예, 하나님 나라 이루는 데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게 너무 기쁘고 예, 제 힘이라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쓸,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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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은혜스럽네요. 감사합니다. 네. 오, 지금 카메라를 드니까 갑자기 곡괭이를 드시고 액션을 취하시는 <laughs> 지금 감독님, 예, 지금 엄청난 에너지가 지금 솟구쳐 나오시고 계시네요. 예. 오, 엄청납니다, 지금. 오, 손이 안 보여요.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파워죠?
무조건 열심히 할 뿐입니다.
무조건 열심히 하는 분입니까? 오, 엄청나십니다. 오, 지금 남들은 지금 한 백 명의 성도가 밖에서 미친 듯이 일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아주 편한 자세로 한 분이 지금 계시는데요. 지금 뭐 하시고 있는 거죠? 지금?
아, 저 게임하고 있습니다.
아, 게임. 아, 지금 게임하고 있다.
예.
왜, 왜 게임이 꼭 필요한가요, 지금?
아니, 지금 재미, 즐- 인생을 즐기는 건데.
인생을 즐기는 거니까.
남들이야 뭐 무슨 상관이에요.
아, 예.
그 사람도 그 사람 나름대로 재미를 느끼는 건데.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이게 재밌습니다.
예, 지금 되게 올바르지 않는 것 같은데.
아, 뭐 올바르지 않아요.
아, 그래요?
어디서 나왔어, 이 사람?
아, 예, 지금 엄청난 지금 독설을 퍼붓고 계시는데. 아, 회장님이세요?
네.
아니, 이런 분이 왜 회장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네, 지금.
만장일치입니다.
아, 만장일치로 회장님.
만장일치. 예, 만장일치.
이 뭐가 지금, 지금 교회를 조사해봐야 될 것 같은 지금 느낌이 드는데. 인원들이 지금 밭을 일구고 있는 현장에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예, 지금 뭐 하시고 계신 거죠?
아, 예, 각종의 지금 예, 모든 채소를 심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어, 한 이 주 전만 해도 이 황무지 같았던 이 땅이 지금 엄청난 비옥한 땅으로 변했습니다.
예, 우리 우리 한빛 성도님들의 예, 수고와 노고의 덕분입니다.
이거 어떻게 하신 거예요? 네. 아, 네.
예, 정말 말씀으로 하나가 된 이 한 몸을 이루는 우리 한빛 성도님들 너무 자랑스럽고 또 이렇게 많은 열매를 맺을 것 같아서 굉장히 보람 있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지금 이 밭을 어떤 용도로 이제 쓰실 예정이신가요?
아, 예, 앞으로 이제 저희 교회 쉼터와 또한 우리 그 주일날 먹게 되는 모든 점심과 저녁 식사를 예, 모든 걸 여기서 제공하려고 예, 예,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아, 여기서요? 아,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럼요, 가능합니다.
아, 엄청난 일을 지금 계획하고 계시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한 자매가 그 엄청난 지금 빗자루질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죠?
아, 지금 어, 이 주목나무를 주목하면서요.
네. 네.
주목나무를 예쁘게 다듬은 그 파편들을, 이 파편들이 나중에 되면 이 흙에서 거름이 된다고 하네요.
네, 파편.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 흙 안으로 이 파편들을 집어넣는 빗자루 주유 중이고요.
예. 예. 예.
쓰레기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열심히 주웠습니다.
어우, 어, 아우, 엄청나시네요. 예, 진짜 여기 휴일날 또 왔잖아요.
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직천이 온 소감.
어, 이 에이치디 화면 굉장히 가까이 들이대시는데 <laughs> 이 모공과 이런 거 어떻게 하시려고.
아니요, 가까이 나오지 않아요. 아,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어, 사실 휴일이지만 피해식이 잠깐 올라올 뻔했어요.
네. 네. 피해의식.
네네.
아, 예. 근데.
그렇지만 이렇게 좋은 공기와 좋은 사람들과 어, 또 이렇게 주님 나라를 위해서 이 작은 손길 하나 이바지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감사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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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감사합니다. 예, 은혜롭네요.
네.
예, 수고하세요.
네.
여기 지금 이제 뭐 하시고 계신 건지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네, 저희가 지금 화단을 구성하기 위해서 지금 그 돌로서 지금 화단을 지금 모양을 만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아, 지금 햇빛이 너무 쨍쨍거리는데 힘들진 않나요?
아유, 지금 주에 오, 네, 아 힘들긴 힘들죠.
예.
힘들긴 힘들지만 그래도 같이 이렇게 만들어가는 기쁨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 집을 이렇게 가꾼다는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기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아, 우리 집이요?
아, 그럼요. 우리 집이죠.
아, 아, 맞아요.
우리 집, my home. 어, 어, 예, 그대 집 아닌가요?
어, 엄청난 뜻, 뜻이네요. 아니, 맞습니다. 예, 저희 집이다 합니다.
아, 네네.
예.
대화역인데요.
감사합니다. 아, 대한역시인데 여기까지 오신 이유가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아, 예. 저도 저희 교회 또 다른 또 다른 교회
예. 예, 또 다른 교회.
또 다른 교회 직천리를 another church 교회를 위해서
Another church? 네, 네. 네.
기쁜 마음으로.
네.
저는 힘들지 않아요.
하시고 계신 거예요?
저는 삽질 옆에서 흙을 고르고 있습니다.
왜 흙을 고르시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도랑을 예쁘게 골라서 도랑처럼 만드는 겁니다. 이랑 표시내는 겁니다.
아, 예, 지금 이렇게 휴일날 또 직전에 오셨는데, 뭐, 뭐, 지금 느낌이 어떠세요?
아, 오늘이 어린이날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모든 이 하나님 나라의 휴일은 바로 이 하나님의 뜻과 역사를 위해 사용받는 겁니다.
네네.
아주 즐겁습니다.
아주 즐겁습니다.
육체는 정말 <laughs> 힘듭니다.
육체 힘들지만 마음은 너무 즐겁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우, 너무 은혜스럽네요.
네.
네.
누구 눈치 안 보고 이렇게 일할 수 있고 우리 교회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주말 농장을 주셨다는 것만으로 너무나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영성형제 멋져요.
아닙니다. <laughs>
어, 아니요?
너를 사랑해 내 손과 발 찢기었네. 너를 위험에서 건지려 내 몸을 던져 널 위해 내 손과 발 찢기었네. 너를 사랑해 내 널 안으리. 그 누구가 너를 정죄한다 하여도 내가 너를 용서하리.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내 품에 널 안으리. 바다 끝이라도 하늘 꼭대기라도 거기서도 널 지키리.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